<laughs>
이 상태에서 하나요?
오기 전과 오기 후의 느낌이 어떠신가요?
아, 오기 전에는 생각보다 좀 가볍게 생각하고 왔던 것 같은데 <laughs> 좀 가벼운 마음으로 진짜 그냥 준비한 공연만 잘 하고 가자라는 생각으로 했었는데 오고 나니까 옆에 다른 뭐라 해야 되지? 친구는 아니고 뭐라 해야 되지? 같이
동료.
동료분들이 움직이는 거나 땀 흘리는 거나 하면서 보고 나니까 아, 좀 더 진지하게 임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더 들었고 예, 제 체력이 아주 쓰레기라는 걸 <laughs> 다시 한 번 더 깨달았습니다.
아, 지금 꼴이 너무 엉망인데.
멀리서 찍어. 처음과 오기 전과 오기 후의 마음이 어떠신지.
오기 전이라 하면 그냥 2주 전? 2주 전에는 사실 이런 춤 걱정은 별로 안 했던 것 같거든요. 그냥 좀, 아, 가서 배우고 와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좀 가벼운 마음으로 왔었는데 와서 하다 보니까 제 기본기 부족이 너무 느껴지고요. 한국 가서 뭘 해야 될지를 자꾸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빠르게 훅!
네.
오기 전과 오기 후의 마음과
마음과. 오기 전에 마음은요, 걱정이 정말 많았습니다. 네. 걱정이 정말 많았는데요. 오고 나서의 마음은 너무 빨리 하고 싶어요. 빨리 공연을 하고 싶고 연습했던 거를 빨리 같이 호흡을 맞추고 싶습니다. 누군가한테 빨리 보여주고 싶다가 아니라 지금까지 호흡 맞춰놓은 거를 같이 하고 싶은 시간을 기다려주고 있습니다. 끝.
오기 전과 오고 난 후의 마음과 상태가 어떠신지.
마음과 상태. 저 오기 전에는 진짜 제 일 쳐내느라고 너무 힘들고 스케줄적으로 너무 지옥이어서 진짜 오는 거 거의 생각 못하고 그냥 제 일상 속에서 막 파묻혀 살다가 오니까 제 모든 일상을 내려놓고 춤만 추고 뭔가 여기에 완전 딥하게 빠져 있을 수 있어서 너무 좋고, 그리고 이제 별로 안 남아가지고 또 다시 한국 가가지고 밀린 일을 할 생각에 <laughs> 머리가 좀 아픈데 그래도 공연할 때까지는 좀 더 아픈 다리지만 좀 파이팅해서 마지막까지 마무리 잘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기 전과 오기 후의 그 마음과 상태가 어떤지.
이거 전에도 잠깐 비슷한 얘기로 했었는데 오기 전에 했던 걱정들이 무색할 정도로 굉장히 좀 너무 좋게 잘 지내고 있고 오기 전에 되게 걱정이 많았었는데 지금 상태 보시면 <laughs> 아시겠지만 이러고 있고 <laughs> 그래서 너무 좋고요. 저는 그런데 이제 진짜로 3, 4일 정도 있다가 저는 바로 한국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약간 좀 이제 진짜 한 시간이 얼마 안 남았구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들면서 좀 아쉬운 마음도 있습니다. 네.
오기 전과 오기 후의 마음과 상태가 어떤지 간략하게.
네. 아, 아, 오기 전에는 되게 막 이랬었는데 지금은 뭐랄까 그런 긴장감? 또 사라졌고 뭔가 한국 가면 다 씹어 먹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되게 아무것도 아니게 됐습니다.
실력이 많이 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아, 실력보다는 그 마음 내적으로 긴장감이나 누구 앞에서 선다는 거나 그런 게 되게 뭐 아무것도 아니네 라고 된 것 같습니다.
오기 전.
오기 전에 되게 진지한 마음으로 <laughs> 임했었는데 그 진지했던 게 미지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그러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막상 오니까 시차 적응도 잘 하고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선생님들도 재밌고 가볍게 가르쳐주고 할 수 있어서 되게 재밌게 배우고 있고요. 처음 마음 상태 진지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가볍게 할 수 있어서 또 많이 배울 수 있지 않았나. 춤뿐만이 아니라 제 삶에서도 뭐 고쳐야 할 부분이나 그런 것들도 이제 마지막 하루를 정리하면서 일기를 쓰면서 하는데 그때 좀 춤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많이 깨닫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실 오기 전에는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원래 무용 전공생도 아니고 걱정을 정말 많이 했었는데요. 근데 와서는 사실 그런 걱정보다는 온전히 배우고자 하는 것에 훨씬 더 즐겁게 집중할 수 있었던 시간이 훨씬 더 큰 것 같아서 좋아요. 그리고 제가 테크닉적인 부분이 아무래도 많이 부족한데 그 부분에 대해 걱정을 많이 했지만 테크닉도 테크닉이지만 인시라는 여기가 가지고 있는 콘텐츠를 통해서 단순히 테크닉보다는 사람들과 다 같이 교감하고 전체적인 큰 그림을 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많이 툭툭 건드려 주시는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말씀을 해보실랍니까?
일단 생각보다 걱정했던 일이 일어나진 않는다는 거를 또 한 번 느꼈고요. 뭔가 뭐 좋은 얘기만 하고 싶지만 뭔가 오기 <laughs> 전에는 아, 내가 가서 엄청 잘하겠다 이 생각을 <laughs> 했는데, 그러니까 무용을 엄청 잘 해낼 수 있겠다라고 자신감을 가지고 왔는데 부딪혀 보니까 조금 약간 기가 죽었습니다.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늘 약간 우울하신 것 같은데. 약간. 저도 인터뷰를 한번 해보자면, 오기 전과 오고 난 후의 마음과 변화들을 생각해보면은, 되게 웃기지만 사실 하나도 없어요. 오히려 제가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건 한국이 좋다, 이 생각을 많이 했고, 그리고 여기 사람들이 변화되는 거를 내가 진짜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이렇게 유럽의 자유로운 그 댄스를 좀 경험을 하게 되면 사람들이 되게 시야가 커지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 그리고 감각적인 부분들, 그런 것이 엄청 키워진다라는 걸 저는 보고 있어요. 사실 저는 유럽을 꽤 많이 나왔기 때문에 뭔가 오 유럽이다 막 이렇게 막 그런 건 없어요. 그래서 없기 때문에 나는 그냥 이 사람들이, 동료들이 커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좀 많은 거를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예술은 생각보다 너무나 쉽게 접근할 수 있고 그렇게 장벽이 높지 않다라는 걸 꼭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싶습니다. Come on!